뜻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선조 이렇게 이제 돌아가신 분들 고생하시고 돌아가시는 길이어도 좀 희망과 좀 뭔가 그런 의미를 좀 담으려고 일부러 이렇게,
보자기는
후손들에게 이게 복을 좀 베풀고 간다는 뜻이지 뭐.
네. 그리고 너무 이렇게 이제 삭막한 그런 분위기보다는 좀 나을 것 같아서.
이제 이게 이제 장례 문화도 조금씩 바뀌니까.
네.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이에요. 이렇게 장례 문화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DP하는 거는.
네. 제가 좀 뭔가 모르게 너무 삭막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다니면서 제가 느끼고 이제 생각한 거를 담아보고 장례 문화가 조금 이렇게 가신 분들도 있지만 또 계신 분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좀 아늑한 분위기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보자기라는 게 복을 담다는 뜻이에요?
네네네.
뭐,
그 옛날부터 이 정성스럽게 싼 보자기에 뭔가를 네.
어, 네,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 복은 이 보자기는 옛 선조님들부터 이렇게 사각으로 만들어져서 무조건 싸는 것들은 다 보자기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성스럽게 싼 이 보자기에 담은 이 물건들은 다 복을 담아서 선물한다고 저희는 이제 그렇게 알려지면서 그렇게 전해졌거든요.
복을 싼다. 음. 아니, 가시는 분들이 이제 가시는 분들한테 이 보자기를 많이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 자손들에게 복을 남겨주고 가는 거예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남겨준다는 거예요?
아, 남겨드리고 그 동안에 이렇게 너무 이제 남아있는 자손들이나 남아 계시는 분들에게 더 복을 담아서 드리고 가신다는 의미로. 네.
네.
그리고 저희와 함께 이렇게 같이 공존해서 이렇게 있다는 거, 그거를 좀 담아내고 싶어서.
음, 자연에서 왔다 자연으로 간다 돌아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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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냥 너무 화려하지 않는 저는 이끼나 이런 풀 같은 거를 많이 쓴 거거든요.
음.
원단도 이렇게 삼베하고 사틴하고 현대적인 이제 천과 또 그 전통적인 천하고 그것도 같이.
자신을 소개 한번 잠깐 해보세요.
저는 한국보자기 아트협회 회장 장소영이고요.
음.
저는 이렇게 보자기로 뭔가를 이렇게 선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희 이런 세계 이런 이제 우리 어떤 공간에도 같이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그런 보자기가 저희 이제 일반 생활에 같이 함께 하고 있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뭐 저는 지금도 작가 생활을 하고 이렇게 또 강의도 하지만 그러면서 저는 지금 계속 공부하고 있는 편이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